안녕하세요, 또리 아빠입니다. 아, 오늘 개업식을 했어요. 아, 지금 이제 밤 열한 시가 좀 넘었는데, 아, 마지막 손님이 아, 조금 전에 가셨습니다. 아, 지금 이제 저희 그 야간에 지금 간판 불 이렇게 들어와 있네요. 이쁘네요. 그래서 저희가 한바탕 손님을 이제 치렀고, 내일 또 오실 분이 몇 분 있을지는 모르겠네요. 음, 그래서 일단 오늘 이제 제가 이 제가 지금 이게 이 사실 차린 사무실이 뭐고 취지가 무엇이며 앞으로 계획이 어떤지, 아, 제가 오늘 동영상에 앞으로 이제 포부를 우리 구독자님들과 좀 공유 차원에서 알려드리는 게 예의인 것 같아서 한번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제가 이제 안으로 들어와서 어, 저도 이제 먹방을 <laughs> 본의 아니게 먹방을 하게 되네요. 오늘 이렇게 손님들 대접하고 뭐 그러느라고 변변히 못 먹었어요. 음. 자, <clears throat> 이전 영상에도 가끔씩 그렇게 음, 언급은 했었는데, 어, 제가 캣대디 생활을 한 지는 이제 육 년 됐어요. 육 년 됐고, 육 년 그 이전에만 해도 이제 강아지는 한 마리 키웠는데, 음, 고양이를 이렇게 싫어했어요. 제가 이 소위 말해 이 짐승들 중에 이게 제일 싫어하는 게 쥐거든요. 쥐. 뭐 싫어하는 정도가 아니고 그냥 거의 두려워할 정도로 쥐를 싫어해요. 네. 근데 이제 고양이가 쥐를 잡잖아요. 그런 걸 어렸을 때부터 시골 살면서 몇 번씩 목격을 한 다음부터 쥐가 싫으니까 고양이도 같이 싫었던 어떤 그런 게 있어요. 음, 고양이는 뭐 의식적으로 좀 멀리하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그래, 내려가. <clears throat> 내려가, 내려가. 그러다가 육 년 전에 이제 저 집 앞에 퇴근하다가 밤에 이제 우연히 어 지금 제 이제 첫 고양이 아가라는 아이를 이렇게 저한테 막 이렇게 막 달려드는 게 저한테 이제 묘연히 찾아왔던 거죠. 어, 그랬 때 그 아이를 바깥에서 그냥 밥을 그냥 갑자기 이뻐지더라고. 그래서 밥을 챙겨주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그 제가 아무것도 모르니까 동네 그 당시 이제 그 어떤 한 달이 거쳐 소개받았던 분이 이제 캣맘 분이셨어요. 그래서 그분의 도움을 받아서 어, 고양이를 음, 제가 이제 한, 한 달 정도 바깥에서 이렇게 밥을 주고 이렇게 하다가 어, 제가 이제 입양을 제가 집 안으로 데리고 들어갔죠. 어, 근데 제 성격이 뭘 하면 되게 막 푹 빠지는 성격이에요. 막상 그렇게 고양이를 데리고 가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그 한 마리가 두 마리가 되고 두 마리가 세 마리가 되고 뭐 이렇게도 돼가고, 음, 그러면서 이제 제가 이제 본의 아니게 시행착오도 많이 했어요. 그때 이제 그러면서 푹 빠지면서 알게 됐던 그런 분들한테 제가 잘 모르는 상황에서 고양이를 임보 맡았다가, 어, 뭔가 좀 어떤 실수, 정확, 아직도 그 명확한 원인은 잘 모르지만 어떤 실수로 인해서, 어, 무지개 다리를 건-, 건너간 고양이도 한 마리 있었고, 어, 그러면서 좀 이렇게, 이게 소위 말해서 시행착오를 많이 하면서 이제 육 년이 온 거예요. 오면서 이제 뭐, 뭐 좋은 캣맘 분한테 도움 받은 것도 있고, 또 좀, 좀 이상한 캣맘들 사이에서 반면교사 삼은 것도 있고, 어, 그러다가 제가 한 재작년 정도 한, 한 캣, 캣대디 생활 한 삼 년 차 됐을 때 내 삶의 가치관이 터닝 포인트가 왔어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적지 않은 나이인데 이 나이에 뭐 뭔가를 자꾸 이렇게 쫓으면서 살기보다는 이제는, 음, aging curve가 됐지 않습니까? 어. 의미 있는 삶을 살고 싶다라는 그런, 음, 참 개-, 굉장히 감상적인 생각이 들었는데, 그걸 실천에 옮기면, 옮기려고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제가 평소에 이렇게 관심을 두던, 아, 길고양이 관련 쪽을 생각을 하게 됐고, 어, 제 나름대로는 많이 이제 뭐 좀 적극적으로 활동을 해왔다고 생각을 했어요. 하다가 작년 정도에 이제 제가 좀 구체적으로 좀 실천에 옮기기로 했죠. 어차피 뭐 저는 직업은 따로 있긴 있어요. 직업은 따로 있는데, 어, 그 직업이 이렇게 많은 시간을 요하는 그런 것이 아니다 보니까, 어, 이 일에 좀 더 적극적으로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작년, 재작년 요 무렵부터 하다가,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어떠한 활동을 어떤, 음, 카테고리 안에서 해볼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하다가 뭐 해답은 멀리서 찾을 것도 없더라고요. 내가 지난 그 한 오 년 정도의 세월을 해오면서 했던 그 시행착오들, 음, 그거에, 그거를 컨텐츠를 삼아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분명히 앞으로도 많은 분들이, 에, 내 집 앞에 고양이, 어느 날 갑자기 불현듯 찾아오는 묘연이 있을 것이고, 어, 그 묘연으로 인해서 캣맘 혹은 캣대디가 되실 텐데, 적어도 저처럼 시행착오 겪지 않게 좀 처음부터 깔끔하게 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그런 안내, 길라잡이를 좀 해줘야겠다, 어, 라고 해서, 음, 작년에 이제 제가 그 캣맘 일일구, 그러니까 딱 벌써 어, 어감 자체가 그거 뭐 딱 느낌이 오잖아요. 캣맘들을 도와주자라는 취지에서 이제 비영리 단체를 작년에 결성을 했고요.
하고서 제가 어, 그 단체 결성하고서 뭘 막 하려고 하는 시점에 이제 우리 또리를 또 갑자기 또, 어, 제가 간택당했죠. <laughs> 제가 간택을 당해서, 음, 그래서 좀 막 그냥 그냥 부랴부랴 막 빌라를 막 반지하를 얻어서 해 얻었고, 어, 거기서 또 제가 했던 하던 뭐라 그런 그 뭐 급식소를 제작한다든가 하는 그런 일들을 하려고 그냥 얻었는데 너무 경솔하게 급하게 얻다 보니까 좀 비좁은 데를 얻었어요. 음. 그래서 좀 이렇게 활동에 제약도 많았고, 그러다가 또 그 무렵에 또 일이 될라니까 또 여기 저랑 같이 유튜브에 종종 출연해 주시는 희찬이 형님, 전직 인테리어 사업자이자, 어, 목수이자, 어, 설비기사이자 방수기사이자, <laughs> 그러니까 소위 말해 모든 노가다를 다 할 수 있는 분. 음. 근데 이분은 이제 이미 오랫동안 개, 이, 이, 이 진짜 반려견에 관련된 커뮤니티를 또 이 동네에서 지역적에서 또 활동을 열심히 하시던 분이었어요. 또 마침 어, 이분하고 또 어떻게 인연이 돼서 어, 뜻을 맞춰서 그냥 같이 하기로 해서 이제 한 거죠. 어, 하다가 그냥 막 갑자기 막 일이 막 진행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 장소가 좁다, 일로 옮겨오자. 그래서 와서 또 여기서 한 달 동안 저희 둘이 지금 제가 사진도 그동안 지난 영상에도 그렇게 올리고 했지만 셀프 인테리어로 거의 했죠. 뭐. 그래서 지금 이제 모든 걸 스탠바이 한 상황입니다. 그게 좀 지나온 뭐 그냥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는 궤적이죠. 앞으로는 어떻게 할 거냐라면, 음, 이 캣맘 일일구가 비영리 단체예요. 이거를 좀 많이 키워가 볼 생각입니다. 키워가는데, 어, 무슨 일을 할 거냐. 보다 큰 그 담, 거대한 담론 같은 경우는 이거예요. 그러니까 제 이제 슬로건이기도 한데, 길고양이와 아름다운 공존. 음, 길고양이와 아름다운 공존을 해야 되는 세상, 그런 거를 만드는데 어떤 일조를 하고 싶은 생각이에요. 얘기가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제 평소 세-, 그 생각이거든요. 음, 이 생활을 오래 하면서 이제 캣맘 분들을 많이 서포트 해주다 보니까 많은 캣맘들을 만나잖아요. 어, 이런 얘기가 다소 불편할 수도 있는데, 우리가 이제 고양이 우리는 좋아하잖아요. 사랑하고. 근데 반대로 또 저쪽 편에서는 고양이 혐오하고 학대하는 사람들도 많잖아요. 이게 뭐 학대까지는 좀 그렇지만 고양이 혐오자, 고양이 싫어하는 사람들, 우리는 그 사람들을 원망하기도 하고 좀 이상하게 바라보기도 하지만 그들이 우리를 바라볼 때도 똑같은 시각일 거예요.
음, 우리가 고양이를 사랑하고 우리가 고양이를 돌보는 게 우리의 권리이듯이 고양이를 싫어하고 고양이를 보고 싶어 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을, 그것도 그 사람들의 자유의지고 권리입니다. 이걸 만약에 둘이 갈등하고 싸우면 이 수평선을 끝없이 갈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결국은 보통 고양이가 이 인간과 생태계를 공유하는 그 거의 유일한 생명체인 고양이가 우리 인간과 아름다운 공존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들이 좀 노력을 좀 해야 한다는 거예요. 뭐 사실은 기존의 캣맘분들 열심히 활동한 분들 말 안 통하는 분 많잖아요. 솔직히 탁 까놓고 얘기해서 성격 이상한 분 너무 많고, 좀 나쁘게 얘기하면 사이코들 <laughs> 많고 사차원 많고 많잖아요. 막 자기의 그 기준에 잡혀서 막 고양이 밥자리 막 그냥 지저분하게 해놓고 막, 아, 막 나래도 내 집 앞에 지저분하게 내 근처에 해놓으면 싫어할 거 아닙니까? 좀 깨끗하게 하고 막 밥자리 막 다닥다닥 붙여놓으면 굳이 그럴 필요 없는데, 그냥 그런 우리들의 그런 어떤 그 무심코 하는 그런 좀 이질적인 행동들이 고양이 혐오자를 많이 양산하는 데 일조하고 있다고 저는 솔직히 뼈아픈 반성을 하고 있거든요. 우리 그거 반성해야 되는 거 맞아요. 그러니까 고양이와 보통 사람들 사이에, 인간과 고양이 사이에 아름다운 공존이 될 수 있게 가교 역할을 해주는 게 우리 캣맘 캣대디여야 하는데, 반대로 이걸 그 좀 이렇게 혐오자를 만들어내는 어떤 그런데 그런 행동들을 우리가 무심코 많이들 하고 있거든요. 그런 거를 좀 이렇게 어떤 매뉴얼화 한다면 좋겠지만 뭐 그런 건 좀 불가능한 얘기 같고, 말을 안 들어요. 일단 좋게 얘기를 이렇게 막, 막 이렇게 조언을 해드려도 말 안 듣습니다. 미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우리 그 유명한 명언 하나 있잖아요. 캣맘의 적은 캣맘이다. 왜 사람이 이게 동, 서, 남, 북 있으면 여기가 남쪽이면 약간 이쪽도 남서, 근데 이것도 남쪽으로 해야 하잖아요. 이것도 약간 이쪽도 남쪽, 약간 이쪽도 남쪽, 뭐 이렇게 어떻게 하나에서 열까지 모두가 내 뜻과 똑같이 맞출 수가 있겠어요. 그냥 조금 나랑 조금 달라도 큰 틀에서 나와 방향성만 같다면 서로 이렇게 좀 어느 약간 양보하고 타협해가면서 보통 우리는 가잖아요. 그걸 사회생활 우리 보통 그렇게 하잖아요. 정말 나와 정말 같은 한, 하늘을 이고 살 수 없을 정도의 막 진짜 진보 보수 막 빨갱이 막, 막 이런 거 이런 거 마냥 민주주의 막, 어?
이런 막 극우 극좌 이런 것처럼 반대만 아니면 웬만큼 서로 그 방향성이 맞으면 서로 타협하면서 의견을 조율해가면서 가잖아. 그 사회생활 다들 그렇게 하잖아요. 그쵸? 근데 이 캣대디 캣맘 이 바닥은 나와 조금만 다르면 내가 주는 사료 하나하고 좀 다른 사료만 줘도 욕하고, 구조에 관해서 이건 뭐 약간 어느 때 어디까지 치료할지 말지 이런 의견이 좀 다른 것 같고 서로 싸우고, 또 싸우면 원수가 돼요. 그러니 아니 같은 고양이 캣, 길고양이를 돌보는 우리 캣맘 캣대디들이 서로 뒤에서 만나면 서로 욕하느라고 정신이 없는 거야. 나 이거 되게, 이걸 만약에 우리끼리도 문제지만 만약에 다른 고양이에 관심이 없거나 고양이를 혐오하는 사람들이 그런 광경을 보면 속된 말로 꼴값 떤다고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아 배고프다. 이 김치 이거 희찬이 형님이 김치에 담았습니다. 이 양반은 김치도 잘 담아요. 먹방 에이에스엠알. 말이 끊어졌는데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뭐 제가 뭐 대단한 사람도 아니고 뭐 아닌데 그냥 그냥 누군가를 이 일을 해야 되는데 어떤 분이 댓글, 댓글로 담아 달아주신 것처럼 멀고도 험난한 길 앞에 가는 사람이 없으니까 우선 제가 먼저 가서 가면서 뭐 계몽이라고 하면 좀 뭐 너무 거창한 단어 같긴 했지만 이렇게 그들의 우리가 우리가 좀 약간 약간 삐딱선 타고 있는 의식을 조금 더 이렇게 바꿀 수 있는데 옆에서 자꾸 어쨌든 간에 아무 소리도 안 듣는 것보다는 누군가 한마디씩 해주는 게 낫잖아요. 그것도 서로 내가 좀 도와줘 가면서.
그런 일을 좀 하고, 주력으로 지금 생각하는 거는 이제 새롭게 내 집 앞에 고양이를 밥을 주거나 이렇게 막 그 초보 캣맘 캣대디가 되려고 하는 분들 있죠. 이분들한테 처음부터 아예 첫 발부터 제대로 길라잡이를 해서 어 좀 이렇게 그런 어떤 우리가 애초에 지향했던 그러한 길고양이를 돌보는 그런 캣맘 캣대디의 모습, 어 그걸로 좀 이렇게 갈 수 있도록 이렇게 지금 어떤 역할을 좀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이미 이걸 뭐 저보다 훨씬 오래되신 선배님들도 많잖아요. 말 안 듣더라고 해보니까. 그러니까 너무 밥자리 막 따다다다 붙여놓지 마세요. 그리고 저렇게 막 시, 미관상 경관 해체하는 그런 걸 해놓지 마세요. 막 내가 보면은 저기 막 그 옆에 사는 사람들은 저 지저분한 거 안 볼 권리가 있거든. 근데 그걸 해놓고 나서 그거 뭐라고 했다고 또 그게 무슨 뭐 하냐고 또 막 싸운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게 그런 그 싸움의 결과, 주변 사람과의 갈등의 그 결과가 그 화살이 누구한테 돌아가겠어? 결국은 다 고양이들한테 잘못된 악영향을 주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역지사지로 입장을 좀 바꿔놓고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고양이를 사랑하는 것만큼 고양이를 싫어하는 사람들의 그 마음도 우리가 이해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중간에 절충점을 찾아서 서로 양보를 이끌어내야 되는데 그 싸워봐야 뭐 할 거야. 계속 그냥 갈등만 유발하는 거거든요. 그러한 행동을 우리 캣맘들이 정말 생각 없이 많이 해요. 앞으로도 제가 우리 지금 기존에 저도 캣맘 캣대 저도 그중에 일원이지만 우리들의 문제점에 대해서도 뼈아픈 반성을 해야 되거든. 자기 성찰 해줘야 돼요. 나 앞으로 그런 얘기도 좀 가감없이 해보려고 그래요. 듣기 불편하더라도. 들어, 그 우리가 인식해야 되거든. 자각해야 되고요. 왜 고양이 밥 주는 걸 뭐라고 하냐고. 물론 나도 많이 싸웠어요. 많이 싸, 나도 어느 선까지는 막 내가 하다가 조율해보다가 안 되면 그 선을 넘어가면 나도 막 거의 멱살잡이 하면서 싸우는 적도 많이 몇 번 있었어요. 있는데 그래도 우리 캣맘들 보면 너무 막무가내로 하시는 분들 있잖아. 우리 혐오자들이 막무가내로 혐오하는 거 우리 보면 답답하잖아요. 근데 분명히 고양이 혐오자들 중에도 약간 그나마 좀 이렇게 좀 덜한 사람들, 상식적인 사람들도 대화해보면 있어요. 그들하고는 절충점을 찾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협력자로 만들 수도 있거든요. 근데 지금 자기 주장만 끊임없이 내세우고 막 그렇게 하면 이거는 해결책이 안 나는 거예요. 아니, 밥자리 내 집 앞에 아까도 말씀 같은 말이지만 내가 만약에 나는 이제 고양이를 이뻐하지만 내가 만약에 쥐를 싫어하는데 누가 쥐를 키우겠다고 그 앞에다가 막 놓고 막 쥐 밥 준다고 생각해봐. 그거 누가 좋겠어요? 난 가만히 안 있지. 나도 입장 바꿔놓고 생각해보면. 그럼 어떻게 해? 그걸 최소화해야 될 거 아니야.
갈등을 해결해야 되고, 그러려면 어쨌든 간에 어떤 스피커들이 나와서 자꾸 얘기를 해줘야 돼. 그러면 안 된다, 안 된다. 물론 그래도 안 바뀌는 인간은 때려 죽여도 안 바뀌어요. 하지만 그래도 바뀔 수 있는 여지는 조금이라도 있지 않을까. 그리고 최소한 우리 캣맘들, 캣, 캣맘, 캣대디 사이에서도 소위 말해 어떤 가이드가 있어서 그런 건 부끄러운 행동이다, 그런 건 옳지 않은 행동이다라는 걸 우리 안에서 내부적으로도 지적할 수 있어야 돼요. 혐오자들이 얘기하면 안 듣겠지만 그래도 우리끼리 얘기하면 그나마 좀 들을 수도 있을 개연성이 있잖아. 그죠? 근데 어쨌든 그래도 나는 기대가 없, 뭐 크게 기대하지 않아요. 기존에 하시는 분들은. 나도 이번에 뭐 막 그 구조, 이게 캣맘 분들이 이제 뭐 남자의 힘이 필요할 때가 있잖아. 도움이. 뭐, 뭐 포획이라든지 구조 이런 거 하면서 그냥 틈나는 데서 얘기를 해줘요. 이렇게 집사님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오히려 고양이한테 도움이 되는 게 아니고 해가 되는 겁니다. 얘기하면 그때는 끄덕끄덕해. 근데 또 돌아서면 또 잊어버리더라고요. 이제 반대로 이제 우리 이제 새롭게 이제 하시려고 하는 분들한테는 처음부터 올바른 가이드를 좀 주입시켜 드리고, 음, 그리고 이제 또 우리 캣맘들이 단합이 안 되잖아. 단합이. 오늘도 그런 얘기 많이 나왔거든요. 단합이 왜 안 되냐? 아까 말한 대로 생각이 조금만 달라도 막 서로 막 그냥 배척하는 그런 성향들 때문에도 있고, 또 하나는 구심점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구심점이. 그러니까 그러한 구심점들이 우리 보통 보면 캣맘들의 뭐 모임이다 그러면 온라인 모임, 뭐 밴드, 뭐 이런 거는 있어. 막, 뭐 아니면 소수, 아주 소수 몇 명의 쉼터 뭐 이런 건 있는데, 사실은 이렇게 뭔가 체계가 잡힌, 우리가 쉽게 말하면 무슨 뭐 우리 정치 정당 무슨 뭐 지부 막 뭐 뭐 지구당 막 이런 거 이렇게 한, 그게 힘이 대단하거든요. 그 힘이 대단해요. 회사 우리 기업체 무슨 뭐 본사, 뭐 본부, 지사 뭐 그래서 그 체계적으로 이루어지잖아요. 그게 하루아침에 된 게 아니고 그, 그 시스템이거든요. 그게 우리 캣맘 캣대디 이쪽도 그런 시스템이 필요한데 그게 없었죠. 그냥 기껏해 하는 게 밴드 같은 거. 밴드 같은 건 체계가 아니잖아. 그냥 여러 수평화된 그냥 여러 잎들이 모여 있는 거니까 더 시끄럽기만 하고, 사실은 어떻게 보면 분란이 더 생길 수 있는 근원지가 될 수도 있죠. 저는 오늘도 그 모임 분들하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오프라인 공간도 필요하고 오프라인 모임도 갖고, 여기서 어떤 뭐 예를 들면 뭐 지자체를 상대로 우리가 어떤 관-, 어떤 우리의 어떤 정책이나 이런 걸 관철시키기 위해서 함께 중지를 모으는, 어, 그런 행동도 할 수가 있고, 또 뭐 어떤 사회적으로 어떤 그런 거 있을 때 혼자 가서 독고다이로 싸우려면 안 되잖아요. 그런 걸 이렇게 힘을 합쳐서 해볼 수도 있고, 특히 앞으로 이거 좀 약간 좀 앞, 많이 앞서간 얘기인데, 우리가 길고양이에 관련된 정책 위반이나 이런 거를 어떤 그런 지역 지구 뭐 정가 지역 정가에다가 우리가 적극적으로 의견을 개진할 수도 있고, 근데 결국은 그러려면 모여야 돼. 그리고 이게 조직화돼야 돼. 조직화. 뭐 거창하게 그런 건 아니, 아니더라도. 그러니까 다 뿔뿔이 흩어져 있어. 알고 보면 참 보면 캣맘이 많잖아요. 우리 옆집에 있는 사람도 캣맘이었더라고. 밥 주는데 나 그걸 몰랐어, 몇 년 동안에. 보면 어디 막 가다 보면 뒤에 밥그릇이 있어. 내가 주는 데하고 담벼락 하나 사이에 알고 봤더니. 그리고 밥 모르는 거야, 서로 다. 그래서 아, 이런 건 문제다. 이런 건 문제다. 그래서 어, 그런 것까지 좀 이렇게 다 이렇게 하나하나 해결해 가보려고 합니다. 저희 앞으로 캣맘 일일구에서 어, 지금 뭐 몇 가지 지금 제가 좀 두서없이 중구난방 얘기했는데, 그러니까 오프라인 거점 역할을 좀 하고, 음, 그리고 이렇게 좋은 캣맘의 길로 많이 좀 이렇게 양성할 수 있도록 그거를 좀 이렇게 노력 좀 해보고, 또 시스템도 만들어보고, 매뉴얼 같은 거. 어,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우리가 지금 여기 우리 이제 목공방에서 지금 공방에서 지금 고양이 겨울집이나 급식소 같은 거를 많이 만들고 있잖아요. 이거를 그래서 우선은 이제 공원 부지, 뭐 저번에도 한 몇몇 분이 막 팔라고 막 유튜브 보시고 왔는데 판매하는 용으로는 적합하지 않고요. 그렇게 뭐, 어 그래서 공원 부지라든가, 그러니까 뭐 가정 이 집 우리 뭐 주택가에 있는 뭐 밥 주는 거는 우선 나중에 어떻게 해결하더라도 좀 이렇게 공원, 그 다음에 뭐 우리 우리 또 제가 사는 안산은 그런 데가 많거든요. 그런 데에다가 좀 이렇게 그 지자체와 협조 아니면 그 공원 관리소 같은 협조도 그런 데 좀 비치하고, 그다음에 아파트 같은 데 단지 내에 좀 고양이 살기 열악하잖아요. 사실은 인간은 살기 안락하고 편안하지만 고양이한테는 안 좋은 환경이잖아요. 그래서 그런데도 어쨌든 거기도 고양이 사랑하는 사람이 있고 고양이 싫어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 중간 절충점으로 우리가 그런 어떤 고양이 아파트라든가 고양이 급식소 이런 거를 만들어서 좀 이렇게 경관을 해치지 않고 미관상 좋게 그런 걸 이렇게 지속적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앞으로 이런 활동에 나가는 부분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올리겠죠. 근데 이런 영상은 인기가 없어. 우리 또리 데리고 막 그냥 고양이 막, 막 기저귀랑 막 노는 거 이런 거 찍어서 막 올리면 <laughs> 조회수가 많이 나오는데 이런 거는 인기가 없어요. 그래도 어차피 뭐 내가 인기 받으려고 한 건 아니니까요. 앞으로 어 자주 올릴게요. 어, 그리고 이렇게 제 얼굴이 그냥 드러났으니까. 아, 우리 아버지, 아, 어머니 보면 뭐라고 할 것 같은데. 우리 친척들 저 이거 하는 거 몰라요. 심지어 아, 우리 집사람도 저 이거 사무실 이번에 이거 옮긴 거 몰라요. 오늘 개업식 한 것도 몰라. <laughs> 아, 나 진짜 미치겠다. <laughs> 가끔 내가 나를 생각해도 내가 또라이 같아요. <laughs> 아, 나 진짜. 아, 나 이거 뭐 하는 거야 지금. 일이 너무 커졌어. 일이 너무 커졌어. 아, 돈도 너무 많이 들어가고, 아, 일이 너무 커졌어. 구독자가 지금 삼천칠백 명 정도 되는데 안 느네요. 처음에 이제 그 또리 막 그 노는 영상으로 한번 포텐 터진 다음부터는 안 느는데, 음, 괜찮습니다. 그래도 제가 뭐 하면 그래도 몇십 분씩 댓글 달아주고, 어, 그러면 괜찮아요. 뭐, 뭐 내가 좋아서 하는 일이니까. 어쨌든 오늘 지금 개업식은 했고요. 내일도 막 오늘 못 온 분 몇몇 더 분 더 올지도 모르겠어요. 떡이니 뭐 좀 남겨놨는데, 아, 그렇게 하고 이 사무실 저 항상 오픈돼 있거든요. 혹시 가까운 근교에 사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캣맘 우리 집사님들, 어, 언제든지 놀러 오시고요. 여기서 이제 앞으로는 우리 그 앞에 바깥에 야외 우리가 테라스 밑에 해놓은 거 보셨죠? 거기서 막 삼겹살 파티 뭐 이런 거 수시로 할 겁니다. 일단 사람이 서로 친해져야 거기서 뜻을 맞춰서 고양이를 위해서 뭐도 하곤 하겠죠. 그러니까 앞으로 이런 그런 작은 음, 파티 우리가 많이 공지할 거고 즐겁게 즐겁게 할 거예요. 우리 캣맘 하면 입에 달고 사는 게 죽만 뭐 빨리 죽어버리고 싶다고 하잖아요. 죽기 전에는 못 끝난다고. 아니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이왕 하는 거 즐겁게 할 수 있게 옆에서 이렇게 서로 즐겁게 으쌰으쌰 해주게, 어, 그렇게 할 거고요. 어, 이게 근처에 사시는 분들 수시로 오시고, 아니면 지방분들도 한번 톡 주고 한번 놀러 오십시오. 어, 놀러 오세요. 그래서 뭐 단체로 와서 우리 좀 뭐, 좀 밤새 한번 소주도 한번 달려보고, 어? 같이 한번 고양이 이런 거 어떻게 포획하는 거 이런 거 같이 교육도 한번 시켜, 서로 실습도 하고, 이렇게 좀 바람직하게 갈 수 있지 않을까요? 제가 그리는 아름다운 이 우리 앞날입니다. 우리 캣맘 일일구에. 음, 제가 오늘 술 먹다 보니까 이게 주접을 많이 떨었는데, 저 원래 주접스러운 인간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좀 재밌게, 아이 하지마 우리 또리, 자 인사 한번 할까? 우리 또리가요, 야야야 또라따 하지마. 지금 기저귀한테 니 몸 그 피부병이 옮았어요. 기저귀가 그 보균자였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약 발라서 이렇게 했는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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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너무 이쁘죠? 너무 이뻐요. 자, 또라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코에 이거 이거 피부병 묻은 거 봐요. 에이 새끼. 자, 내려가 이제 아빠. 아, 네. 오늘 주접 떨어서 죄송하고, 어, 앞으로 이렇게 편안하게, 저, 좀, 저도 이제 좀 편안해지는 것 같아요. 그동안은 이렇게 뭐 영상 찍고 라면 경직되고 그랬는데, 어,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밤이 늦었는데, 아, 편안한 밤 되시고 즐거운 주말 되시고, 어, 내일도 또 영상 올릴 수 있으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